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얼마나 초조하게 사는지 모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초조할까요? 나한테 무슨 자랑거리 만드느라고. 나한테 무슨 자랑할 것이 없나? 남들 저렇게 자랑스럽게 살아가는데 나는 좀 자랑할 것 없나? 그래, 우리는 무슨 자랑거리라도 있으면 그걸 가슴에 담아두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꼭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남편 자랑, 뭐 자식 자랑, 하다못해 무슨 뭐 우리의 족보 자랑, 무슨 학연, 혈연, 지연 닿는 것마다 무슨 자랑하지 않고 못 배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입만 열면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자랑 좀 더 하겠다고, 자랑거리 좀 더 만들겠다고, 그래서 죽을 고생들을 하는 것이죠. 어쩌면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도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남다른 토라 공부를 했고 정말 출중한 랍비가 되는 것이 꿈이었고 정말 율법에는 흠이 없었고 누구에게나 내세울 것이 그토록 많았다고 생각했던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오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십자가 이외에 자랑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면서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늘 함께 가는 것을 보게 돼요. 믿지 않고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데 믿어주지 않을 도리가 없어요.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별개의 게 아니에요. 어쩌면 한 열매, 구원이라고 하는 한 열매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세 가지 빛깔일 뿐이에요. 그렇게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한 패키지로 가듯이 간다면은 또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의 특징 가운데는 자랑과 이 교만과 탐욕이 패키지처럼 묶여 있어요. 인간은 교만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거거든요. 그렇게 교만한 것 사람들은 반드시 탐욕스럽습니다. 여러분, 교만과 탐욕은 따로따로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은 그 욕심을 주체하지 못해요. 그리고 그 욕심이 채워질 때마다 자랑하기 시작하고 욕심이 채워지지 않을 때마다 자랑거리를 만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왜 자랑합니까? 내가 교만해서 그래요. 왜 자랑하려고 합니까? 왜 자랑거리에 그렇게 목마릅니까? 내가 탐욕스러워서 그래요.
사도 바울이 본인이 그토록 자랑하고 싶었던 것, 또 자랑거리로 내세우고 싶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만 믿는 사람 잡으러 다닐 때만 해도 그런 자랑거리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을 다했어요. 나는 어떻게 하면 남달리 남보다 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고 더 많이 핍박하는 사람인가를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그는 끝없이 끝없이 움직였던 사람이지만, 그가 정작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홀연히 변한 사람처럼 변하게 돼요. 그는 자신의 변화를 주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의 가장 극적인 변화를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토록 평생도록 자랑거리를 위해서 살아왔지만 예수님을 알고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니 무슨 굳이 자랑거리를 내세우면 없을 리가 없지만 그는 십자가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정말 배설물 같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는 놀랍게도 정말 이 왜 십자가가 이런 능력을 가졌는지 얼마나 깊이 묵상을 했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도대체 무슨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가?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서 비롯되는가? 그는 끝없이 질문하고 끝없이 답을 얻는 깊은 묵상 가운데 그가 깨닫게 된 이 십자가의 신비, 이 십자가의 신비 가운데서 그는 아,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구나, 이걸 알게 되고, 그는 이 십자가에 감춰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되면서 십자가 이외에는 생각할 필요도 없고, 십자가 이외에는 전할 것도 없고, 십자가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로마의 편지를 통해서 그는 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피가, 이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전체가 왜 예수님 때문에 완성이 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구약 전체는 제사에 관한 거예요. 율법 전체는 죄에 관한 것입니다. 근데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짐승들이 죽었습니까? 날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짐승이 죽어야 되는 그런 처절한 곳이 되고 말았고, 그렇게 끝없이 피를 흘려야 되는 까닭은 하나님이 직접 명하셨어요. 그래서 짐승에다가 죄를 전가해서 그 짐승이 피를 흘리고 죽어야, 그 짐승의 피를 가지고 제단에 발라야, 그래야 우리 인간의 죄가 속해진다는 끝없는 죄의 악순환 가운데서 하나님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는 것을 그토록 뚜렷하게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출애굽 때부터 비롯해가지고, 출애굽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피를 발라야 가능해요. 어떻게 풀려나고 해방되고 자유로워집니까? 피가 있어야 돼요. 그 피 흘림이 없이는 우리는 누구도 죄의 용서를 받을 수 없다는 걸 구약 전체를 통해서 그렇게 보여주셨던 하나님께서 그 아들이 피를 십자가에서 흘리시게 함으로 더 이상 그런 짐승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그분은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도록 하신 것이죠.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 이루셨다는 그 마지막 공식 선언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나가는 일은 없어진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직 세례 요한만이 그를 알아보고, 아, 저분은 세상 죄를 다 지고 가는 어린 양이구나 알아보았던 단 한 분 아닙니까? 예수님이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유월절 제물이 되어야, 십자가에 매달려야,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야, 그래야 우리 모두의 죄 문제가 끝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 마지막 순간 제자들과의 최후의 만찬 때 주님께서는 이 성찬 의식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피는, 이 살은 내가 내일 찢길 내 살이요, 이 피는 내가 내일 흘릴 이 피지만, 이 피로 이제는 새로운 언약, 옛 언약은 끝나고 이제 새로운 언약을 맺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피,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지 않고는 여러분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건 뭐예요? 우리가 구원을 믿는다는 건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그분이 피를 흘리셨고 그분의 피로 내가 죄를 말끔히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하는 그 순간에 예루살렘 성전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은 찢어지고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제사장에게 가서 짐승 제물을 드리고 그 피를 가지고 대신 들어가야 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사건이 우리에게 특권으로 주어진 것이죠. 왜 저와 여러분들을 다 제사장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까? 왜 마틴 루터는 우리를 만인 제사장이라고 칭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장막 휘장을 찢어버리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그 휘장을 찢는 사건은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끝났다는 것을 뜻해요. 이제는 더 이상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은 깡그리 무너지게 돼요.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더 이상 그 성전에서만 드리는 제사가 받아들여지는 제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주님께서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어디서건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십자가는 성전 시대의 종식이에요. 제사 시대의 종식이에요. 여러분, 구원의 완성이에요. 출애굽의 완성입니다. 이게 십자가에 흘리신 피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분은 이런 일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어찌할 수 없을 때 주님께서는 이 일을 다 이루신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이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분의 피의 능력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분의 흘리신 피를 잊기 때문에, 그분의 피가 우리 머리에서 흘러내리는 것을 잊었기 때문에 우리는 한순간에 또다시 교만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또다시 탐욕스러워지는 것을 경험하고, 또다시 우리는 죄악 가운데로 달려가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되풀이하지만, 그분의 피가 정말 내 얼굴에 발라져 있다면, 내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분의 피에 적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로 돌아갈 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성찬에 참여하심으로 더 이상 죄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죄로 갈래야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가 올 때까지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성찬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오랜만에 정말 여기서 지금 성찬을 하게 됐지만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이 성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성찬을 할 때 여러분들은 마치 신발끈을 조여매듯 다시 신앙의 끈을 조여매야 돼요. 여러분 어디 조사를 해보니까 신발끈은 반드시 풀어지게 돼 있대요. 과학적인 검증을 했답니다. 중력의 7배가 거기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끈은 풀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신발끈은 특별히. 그래서 저는 신발끈을 싫어합니다. 끈 없는 신발을 신는 게 취미예요. 자꾸 풀어지니까 풀었다 맸다 해야 되고 또 가다가 보면 또 풀어져 있고 말이죠. 그게 그렇게 짜증이 났었는데 보니까 모든 끈은 풀어진다. 이게 법칙이더라고요. 법칙. 그러나 중요한 거는 모든 끈이 풀어지는 이 사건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의 신앙의 끈도 풀어진다는 거예요. 풀어진다. 그 주님께서 이걸 다시 신발끈을 조여매듯 성찬을 통해서 너희들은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어야, 내가 올 때까지 그걸 계속해야, 그래서 나를 기억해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주님께서는 그 피의 능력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능력, 사도 바울이 경험한 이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은 그 자신 그 신비에 너무나 놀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는 이제 부끄럽지 않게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까지 단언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십자가 이외에는, 저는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 속에 깊이 새기지 않고서는 이 다가오는 어둠의 시대, 이 고난의 시대를 여러분 못 이깁니다. 여러분, 세상 것을 자랑하는 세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것들을 함께 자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자랑하는 게 뭡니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육신의 정욕이요, 안목의 정욕이요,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거 자랑하다가 여러분 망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북한은 핵 자랑하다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은 자랑 안 합니까? 오늘 처음 모압이라는 폭탄 이름을 들었어요. 나는 암몬 족속하고 모압 족속이 만든 건 줄 알았더니 그게 Mother of all bomb이래. bomb. 모든 폭탄 중에서 가장 강력한 폭탄을 아프가니스탄에 또 터뜨렸어요. 지금 미국이 끝없이 폭탄 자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리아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또 50몇 발을 쏘더니 말이죠. 이게 인간이 여러분 교만하고 자랑하다가 생긴 결과예요. 끝없는 이 교만과 탐욕과 자랑의 결과는 이겁니다. 세상은 그래서 끝을 향해서 치닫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 것들로부터 자랑을 취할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기억해야 할 것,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의 자랑밖에 없다는 것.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자랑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입을 열어서 어떤 것도 자랑할 게 없습니다. 내 스펙이건 내 무슨 상훈이건 내 무슨 가문이건 단 하나도 우리는 입을 열어 자랑할 것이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피로, 십자가의 구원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 그거 하나를 자랑하듯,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듯, 세상 사람들이 입만 열면 자랑하듯 우리가 단 한 가지 말할 주제가 있다면 그 주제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정말 끔찍한 얘기를 해요. 유대인들이 들으면 펄쩍 뛸 얘기를 해요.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여러분, 할례가 목숨처럼 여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또 무할례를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할례 폐기론자들, 무법적인 거지. 율법 폐기론자들, 율법주의자들도 문제고 율법 폐기론자도 문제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그걸 가지고 따지지 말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따지지 말자는 거는 제가 늘 얘기해왔던 이게 no mileage라는 얘기예요. No mileage. 십자가의 능력이란 마일리지를 전부 무위로 만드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십자가 앞에서는 어떤 것도 기준이 될 수 없어요. 그분 앞에서는 어떤 것도 우리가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그분은 우리가 지은 죄도, 저와 여러분이 지은 죄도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누가 더 죄를 많이 지었나 덜 지었나 따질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분 앞에서는 꼭 같아요. 그분 앞에서 우리가 무슨 선행을 했나, 무슨 누구를 구제했나, 누구를 무슨 금식을 했나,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주님 앞에 내세울 게 없다는 것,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 그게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같이 기억하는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우리는 어떤 것도 내세울 게 없고, 어떤 것도 주눅들 게 없고, 어떤 것도 우리가 자랑할 게 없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찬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까닭은 여러분, 오직 이것만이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은 이것밖에 설교하지 않았어요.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거는 저 같은 사람들이 무슨 산상수훈을 열심히 설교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열심히 설교하다가 생긴 일들이에요. 초대 사도들은 그런 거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주제로 설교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전했던 건 오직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 피를 우리가 발라야, 그 피가 우리 안에 와야 우리는 비로소 죄를 이기기 때문이죠. 비로소 우리는 거듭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진실로 거듭나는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결심하고 기억하고 떠나십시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이라서 많이 입을 열어 주님을 증언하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우리 일생 생활 삶의 모든 과정 동안 우리는 단 한 가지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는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고 떠나면 돼요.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설교 때문에 우리 귀만 어려워졌어요. 이런저런 설교 듣다가 우리의 입맛만 까다로워졌어요. 여러분, 복음은 오직 십자가로만 복음이에요. 그 십자가의 능력의 결과 산상수훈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순서는 뒤집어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십자가가 없는, 아무 누가 뭐 건물에 뭐 십자가 안 단 교회가 있겠어요? 우리나 없지. 그래서 뭐 십자가 보고 찾으러 오다가 못 찾는 사람이 많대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이 가슴에 새겨진 십자가가 능력이 될 때 우리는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여러분 다시 십자가의 능력만 붙들면 돼요. 십자가의 능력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제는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래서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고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오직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여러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본받고자 애쓰는 사람도 아니요, 세상과 타협하는 사람도 아니요, 세상에 구걸하는 사람도 아니요, 세상에 눈치 보는 사람도 아니요, 세상 때문에 속 끓이는 자도 아니요, 오직 오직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마치 배가 바다를 유유히 항해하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이 닥쳐올 것입니다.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십자가의 능력으로 무장하십시오. 내 안에 십자가가 굳게 세워지는 것을 붙드십시오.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결심하십시오. 다른 어떤 것도 자랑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다. 이 교회가 무슨 성도가 몇 명 오고 무슨 뭐가 어떠고 저떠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한테 십자가의 능력이 없다면 이 시대를 우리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맞설 수 없습니다. 반드시 오늘 이 십자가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고 나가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2장 9절을 보면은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분은 우리 대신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음을 맛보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셨고, 그분의 능력은 내 자신이나 구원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내가 못을 뽑고 당당히 걸어 내려오면 내가 구원자라는 것을 믿어주지. 그렇게 칭얼대는 세상, 그렇게 조롱하는 세상, 그렇게 빈정대는 세상을 향하여, 아니, 죽어가는 강도가 단 한마디 오늘 밤 나를 기억하소서, 그분을 데리고 그 강도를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는 능력을 보여주신 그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걸 능력이라고 착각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십자가에 달려있는 강도를 데리고 올라가는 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 수 없는 곳, 우리가 이룰 수 없는 곳까지 그분은 우리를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우리한테 그 능력이 있으면 우리는 이제 세상 사람들하고 견주어 어떤 것도 우리의 부러움이 되지 않고 자랑거리가 되지 않고 오직 십자가를 붙들고 가는, 그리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분만이 자랑이 되고 그분의 보혈만이 능력이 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만이 모든 사람들에게 건네줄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오늘 주께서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셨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리고 일생 동안 우리가 입을 열어 이제는 누군가에게 자랑할 것이 있다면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가슴에 담고 우리 모두도 그 능력으로 사는 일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한테 인사하십시오. 십자가의 능력으로만 사십시다.
십자가만 자랑하십시다. 십자가를 목에 걸지 말고 등에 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능력이 입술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의 능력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